최근에 댓글 보니까 거치식 대 분할 매수 고민 많으신 것 같더라고요. 특히 QLD 질문이 많은데요. 이제 QLD를 거치식으로 들어갈까요? 분할로 들어갈까요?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고, 제가 댓글들을 이렇게 보면은 자금이 한 1,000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바로 들어가면 손실이 너무 커질까봐 불안하고, 또 분할로 가자니 수익 타이밍을 놓칠까봐 걱정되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자, 자금 규모가 1,000만 원 정도 될 때 QLD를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가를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뭐 당연히 다 아시겠지만 QLD는 나스닥 100의 2배의 레버리지 ETF입니다. 그러니까 나스닥이 1% 오르면 QLD는 2% 오르니까 두 배 먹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반대로 1% 떨어지면 QLD는 2% 떨어지잖아요. 그러니까 단순히 이거는 두 배를 먹는 상품이 아니라 두 배로 변동성을 감당해야 되는 상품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거치식 한 번에 1천만 원 QLD에다가 박으려고 하면 1년 동안 이 돈이 묶여도 될 때 하세요. 단기적으로 크게 뚝 하고 떨어지는 거 내 감내하겠다. 흔들리지 않을 자신 있다. 이때만 거치식으로 넣으셔야 돼요. 왜냐면 거치식은 시점을 정확하게 맞추면 가장 빠르게 수익을 내는 방법이거든요. 근데 반대로 운이 없어가지고 나스닥이 너무 흔들리는 시점이 오면 마이너스 뭐 20%까지도 떨어져요. 그러니까 거치식의 잔혹한 변동성을 아직 경험을 안 해보셨기 때문에 거치식을 고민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분할 매수를 제가 말씀드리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이 분할 매수라는 게 단순히 이게 겁이 나서 나누는 게 아니거든요. 시점도 심리도 다 분산을 하기 위해서 하는 전략이에요. 다 투자법이라고. 예를 들면 내가 1,000만 원이 있어. 그걸 다섯 번으로 나누면 한 번에 200만 원씩 나누잖아요. 근데 첫 매수 후 QLD가 10%가 떨어진다? 그럼 오히려 좋은 거예요. 왜? 나머지 난 아직 800이 남아있잖아요. 그러니까 나머지 자금으로 평단을 자동으로 낮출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분할 매수의 핵심은 수익을 극대화한다기보다는 손실을 통제하는 거에 가깝다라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전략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1천만 원이라는 금액대가 거치식보다는 사실 분할 매수가 압도적으로 유리하다고 보셔야 돼요. 왜냐면 이게 1,000만 원이잖아. 그러면 어떤 분들한테는 그게 굉장히 재산의 대부분일 경우가 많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손실이 20% 나면 멘탈이 막 흔들립니다. 그러면 이제 나중에 막 댓글로 욕하면서 이제 손절하고 이런단 말이에요. 근데 또 QLD가 하필이면 변동성이 굉장히 큰 레버리지 ETF잖아요. 그러니까 타이밍을 맞추는 전략보다는 시간을 분산하는 전략이 훨씬 더 안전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다만 분할 매수를 한다고 해서 그걸 또 뭐 1년씩 나눠서 하고 그런 건 아니고요. 뭐 예를 들면 5주 동안, 6주 동안, 뭐 최대한 2개월 정도로 나눠서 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흔들리지 마시고요. 자금이 1,000만 원 정도 되는데 QLD를 투자하고 싶다? 무조건 분할 매수하시는 게 맞아요. 근데 이제 내가 만약에 여유 자금이 한 5천만 원 정도 돼. 그리고 장기적으로 투자할 거야. 그러면 거치식 플러스 분할을 병행하시는 게 좋아요. 레버리지는 수익률을 포커스를 맞추지 말고 생존율에 포커스를 맞추시면 좋겠습니다.